2022년 임인년 호랑이띠에는 여러분들 모두가 코로나에서 벗어나서 건강한 일상생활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 소원은 저희 봉사단체에서 어르신들에게 행복밥상을 해드리는데 그걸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모여서 반찬 봉사를 할 수가 없어요. 내년에는 코로나가 잘 종식되어 많은 봉사자들이 함께 모여서 어르신들을 찾아가는 행복밥상 또는 저희 아파트 자체에서 하는 어르신 밑반찬 봉사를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보, 큰딸, 작은딸, 엄마 TV 나왔다. 엄마 이렇게 봉사하는데 끝까지 잘 도와줘서 고맙고, 남편도 저를 끝까지 믿어줘서 고맙고, 남편 내년에 더욱더 건강하자.
2022년도에는 8월 달에 이제 하는 결혼식 무사히 잘 진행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다이어트에 꼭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2022년 임인년 호랑이처럼 용맹스럽고 씩씩하게 코로나 물리치시고 사랑하는 나의 가족 신소영, 허건행 앞으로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살자.
22년도는 코로나가 종식되고 우리 어르신들이 즐겁게 맨날 이렇게 밴드를 쳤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도 사랑하는 가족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했으면 좋겠고, 특히 나의 여자친구 정연아, 나랑 결혼해줘서 고마워. 사랑해.
2022년에는 with 코로나가 좀 더 확장이 되어가지고 제 친구들과 함께 세계 여행도 많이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2년에는 꼭 시집을 가고 싶습니다. 네. 안성경찰서에서 근무하고 있고요. 네, 제 번호는 010, 네, 여기까지. <laughs> 네, 2022년 한 해 힘차게 발돋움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역수칙 준수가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모두 힘내세요. 대한민국 화이팅!
2022년 새해에 여자친구랑 더 좋은 결실 맺고 싶고, 그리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누나 건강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파이팅입니다.
우리 가족들 내년엔 좀 지나간 저기보다 좀 편안하게 해서 하다못해 가출원 데라도 이렇게 식구들이 단합해서 좀 나가서 이렇게 활발하게 놀다 왔으면 좋겠고, 그래서 안성 시민들이 좀 딴 시보다도 좀 잘 편안하게 잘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가족들 2022년도에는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이 됐으면 좋겠고 아무 탈 없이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 새해에는 저희 가족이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고 돈도 많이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성 시민 여러분, 안성 경찰이 지켜드리겠습니다. 화이팅!
2022년에는 얼른 코로나가 종식돼서 이제 원하는 여행도 많이 다니고 친구들도 만나면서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2022년에는 가족 모두가 건강하고 2021년 때 여행을 많이 못 다녔는데 2022년 때는 꼭 제 차를 가지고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고 그리고 살도 많이 빼고 그리고 연애까지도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저 이동 게이트볼 회원들이 건강하고 이 게이트볼만 잘 쳤으면 좋겠어요. 코로나는 저 멀리 가고.
2022년도 행복해요.